프엉티비 단어 표현입니다. 오늘의 목표, 다양한 가족들을 표현하는 단어를 말할 수 있어요. 오늘의 주제, chồng và vợ. Chồng은 시댁 쪽 남편의, vợ는 처가 쪽 아내의. 기억나시나요? Mẹ, 어머니, bố, 아버지, bố mẹ, 부모님, anh, 형, 오빠, chị, 누나, 언니, em, 동생, ông, 할아버지, bà, 할머니, cháu, 손자, 손녀. Mẹ của tôi, của는 의, tôi는 저, 거꾸로 해석해서 저의 어머니. 이때 của 생략 가능합니다. Mẹ tôi, 저의 어머니. 같은 원리로 chồng와 vợ를 이용하여 다양한 가족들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Mẹ 더하기 chồng, mẹ chồng, 남편의 어머니, 시어머니. Mẹ 더하기 vợ, mẹ vợ, 아내의 어머니, 장모. 베트남어가 더 쉽죠? 다른 단어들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Bố chồng, 남편의 아버지, 시아버지, bố chồng. Bố vợ, 아내의 아버지, 장인어른, bố vợ.
Bố mẹ chồng, 남편의 부모님, 시부모님. Bố mẹ chồng. Bố mẹ vợ, 아내의 부모님, 장인과 장모. Bố mẹ vợ. Anh chồng, 남편의 형. 아주버님, anh chồng. Anh vợ, 아내의 오빠. 처남, anh vợ. Chị chồng, 남편의 누나, 시누이. Chị chồng. Chị vợ, 아내의 언니, 처형. Chị vợ. Em chồng, 남편의 동생, 도련님, 아가씨. Em chồng. Em vợ, 아내의 동생, 처남, 처제. Em vợ. 지금까지 chồng와 vợ를 이용하여 시댁과 처가 친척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친가와 외가 친척들을 어떻게 할까요? 친가는 nội, 외가는 ngoại. 다른 단어도 만들 수 있습니다. Ông nội, 친할아버지. Ông ngoại, 외할아버지. Bà nội, 친할머니. Bà ngoại, 외할머니. Cháu nội, 친손자, 손녀. Cháu ngoại, 외손자, 손녀. Anh nội 안 되죠. Anh trai입니다. Chị nội 또 안 되죠. Chị gái입니다. 헷갈리지 않았겠죠? 더 배우기. Con rể, 사위. Con dâu, 며느리.
Mẹ kế, 새어머니, bố dượng, 의붓 아버지. 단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Chồng, 남편, mẹ chồng, 시어머니, bố chồng, 시아버지, bố mẹ chồng, 시부모님, anh chồng, 아주버님, chị chồng, 시누이, em chồng, 도련님, 아가씨. Vợ, 아내, mẹ vợ, 장모, bố vợ, 장인어른, bố mẹ vợ, 장인과 장모, anh vợ, 처남, chị vợ, 처형, em vợ, 처남, 처제. 발음을 잘 듣고 알맞은 베트남어와 그 뜻을 짝 지어 보세요. Bố mẹ vợ, bố mẹ vợ. Bà nội, bà nội. Bố chồng, bố chồng. Con rể, con rể. Em chồng, em chồng. 오늘의 숙제입니다. 배운 표현들 중 베트남어로 자신의 가족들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Chào các bạn.